Why and how we behave. 인간행동 왜 그리고 어떻게. 박명희입니다. 여러분 한 주간 동안 안녕하셨어요? 전번 시간까지는 의존의 가면과 포장된 인격의 가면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오늘부터는 자기 확신의 가면, The Mask of Self-Assurance, 즉 자기애성 인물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전에 배웠던 의존성 인물이나 포장된 인격의 가면을 쓴 배우형 인물들은 다른 사람들로부터 힘을 얻고 삶의 방향을 제시받는데 그 결과 스스로 독립하는 힘이 부족하여 자신의 길을 개척해 나가지 못하는 특징이 있었습니다. 이와 반대로 오늘 배울 자기애적 성향, 즉 자기 자신에 몰두한 사람은 아첨하는 말을 듣고 자신의 우월성을 인정받고자 하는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만 다른 사람이 필요할 뿐 그 외에는 어느 누구에게도 무엇이고 원하는 것이 아무것도 없지요. 이런 자기애성 인물들은 스스로 자신을 칭찬하고 자기 혼자만으로 만족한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자기애성 인물들은 연약한 것이나 의존적인 삶을 경멸하는데 그들은 다른 사람들을 경멸하면서 자신이 일반 사람들보다 위에 있고 더 우월하다고 생각하는 데서 삶의 만족과 존재의 의미를 갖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더 강하고 머리도 좋고 더 아름답고 부유하며 실수도 적게 한다고 생각하죠. 물론 자신이 다른 사람들보다 더 중요한 사람이라는 생각한다는 것은 말할 필요도 없는데 자신에 대한 이와 같은 평가는 순진하고 근거도 없는 것이죠. 그러나 자기의 자신의 몰두에 있고 자기애적 생활 양식을 가진 사람들은 항상 그렇게 생각합니다. 기독교 신학에 의하면 이런 생각에서 원죄가 생겨났으며 이것은 성적 욕망보다도 더 끈질기게 사람에게 붙어 다니는 것이라고 하는데요. 철학자이며 사상가인 밀턴도 자기를 높이는 오만은 인간이 하나님께 불순종한 첫 번째 죄라고 했습니다. 추악한 죄의 목록을 만든다면 교만은 모든 죄의 근원과도 같은데 교만이란 사람으로 하나님과 같이 되어서 사람만으로도 부족함이 없고 자족감을 느끼며 어느 누구에서도 아무 도움도 받을 필요를 느끼지 않는다는 거죠.
이와 같은 자기애적 성향은 누구나 사람들마다 조금씩은 있게 마련인데요. 그러나 자신에게 몰두해 있어서 자기애성 인격장애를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이런 성향이 특별히 더 강하죠. 그들은 이런 성향의 조정을 받아가며 하나님이나 사람들과의 관계를 맺는데, 밀로는 자기애적 성향을 가진 사람은 어느 누구에게 의존하며 감사할 필요가 없다. 그들은 누구의 도움을 받을 필요도 없이 그들만으로도 충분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럼 자기애성 인물의 생활 양식을 알아볼까요? 자기애라는 말은 심리학자나 정신의학자들이 사용하는 나르시시즘을 번역한 말인데요. 이 말은 그리스 신화에서 유래한 말이죠. 나르시서스는 아주 멋있는 청년이었는데 에코, 즉 메아리라는 처녀가 그 청년을 연모하며 뜨겁게 사랑했습니다. 그러나 그 청년은 에코에게 냉정하고 차갑게 대했죠. 그 청년의 무관심에 처녀는 그만 힘을 다 잃고 소진하여 죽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이것으로 모든 것이 끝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정의의 여신 네메시스는 악을 행하는 자에게 그 행한 대로 갚을 뿐만 아니라 그보다 더 심하게 심판하는 자였는데, 네메시스는 에코에게 무관심했던 나르시서스를 심판했죠. 그래서 어느 날 나르시서스가 수면에 비친 자기 모습을 보고서 이룰 수 없는 자기 사랑에 빠지게 만들고 자신의 모습을 연모하던 나르시서스는 이내 그 사랑을 이루지 못하고 시들어 죽어가게 되죠. 그가 죽자 그의 육체는 꽃으로 변했는데 사람들은 이 꽃의 이름을 따라 나르시서스라고 불렀답니다. 자기애, 즉 자기 사랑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유아들에게는 일반적인 것이죠. 그들은 무엇보다도 공기와 온기, 또 음식을 필요로 하는데 어느 의사는 자기의 아이를 바라보면서 개걸스럽게 먹어대면서도 아무런 책임도 질 줄 모르는 존재라고 했습니다. 유아가 자라서 소년기를 지나면서 아이들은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가 그녀만의 세상에서 살았던 것처럼 자신들이 원하는 대로 살아가죠. 어린아이들은 무엇이나 원하는 것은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러나 아이들이 더 성장하여서는 부모와 형제자매들 그리고 친구들과 함께 지내면서 인생의 어두운 면을 보게 되고 또 자신이 아무 것이나 원하는 대로 할 수 있다는 망상은 깨지게 되는 것이죠.
어린아이가 자라서 학교에 가고 성인이 되어서도 자기 애, 즉 자기 사랑을 포기하지 못하게 되면 그의 행동이 그것을 두둔하는 부모에게는 사랑스럽게 보일 수도 있겠지만 세상에 어떤 사람도 그런 아이를 귀엽게 보아주지는 않는 거죠. 네, 오늘은 자기 확신의 가면 첫 번째로 자기애성 인물의 생활 양식을 알아보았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그런 자기애적 생활 양식을 따르는 사람들은 어떤 행동을 하는가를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세요.
온 땅에 퍼지는 하늘의 향기 케이씨엔. 지금 여러분은 인터넷 라디오 케이씨엔을 듣고 계십니다.